안녕하십니까. 정정당당 한국사의 곽주현입니다. 벌써 우리 삼 단원 조선까지 왔습니다. 오늘하고 수고 많았고요. 어, 이 조선으로 갈수록 역시 복습을 많이 하시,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할게요. 복습. 자, 마지막 강의입니다. 힘내시고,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통일하고, 아, 통일이래요. 다시 할게요. 광복인데. 타이머. 네. 자, 다시 우리 상상을 해보고, 상상을 해보고, 다시 할게요. 정정당당히 통하는 사회. 안녕하십니까. 정정당당 꽉쌤입니다. 우리 꽉당 제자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인사를 크게 외치는데 뭐가 걸려, 걸, 걸그적거렸나요? <laughs> 어, 아니요, 아니요. 좀 떨려서 그래요. 정정당당히 통하는 사회. 안녕하십니까. 정정당당 꽉쌤입니다. 우리 꽉당 제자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아유, 갑자기 또 한번 보고 싶네요. <laughs> 우리 제자들이 보면은 시간이 금방 간 것 같고, 다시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정정당당 꽉쌤입니다. 우리 꽉당 제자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벌써 우리 오 단원 마지막! 어, 어떻게 좀 경제적인 관념이 확 튀나요? 음, 좋아요. 이렇게 보니 하나하나 자기 관리 잘하면서 또 사 단원, 오 단원, 육 단원, 칠 단원 마지막까지 완강해야 돼. 그리고 자기 성적도 다시 할게요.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다.